아까 그 차에서 그걸 쭉 보면서 마음이 짠한데 또 신해철이가 나오더라고. 이게 둘 다 지금 없으니까. 신해철도 나하고 진짜 좋은 술친구였거든. 그 친구는 철학을 전공을 했거든. 그래서 정말 인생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, 이미 어릴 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책을 상당히 많이 읽고, 신해철 딱 멘트 치고 나올 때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게 되게 많았어. 전형적인 쇼프로나 이런 데에서는 말을 길게 할 수도 없고 짧게 짧게 재밌게 만들려고 자꾸 연출을 하잖아. 그런 데서는 자기 생각이나 이런 걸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없지. 근데 얘가 무슨 대담 프로 비슷한데 딱 나와가지고 처음으로 한번 혼자 말할 수 있는 긴 시간이 있었던 거야. 이 친구가 일사천리로 말이 나오는데 말빨이 와, 나도 뭐 어디 가서 말빨 딸린다 소리는 안 듣는데 나는 그야말로 말빨이고 그 친구는 지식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아는 걸로 썰을 푸니까 굉장히 깊이 있는 얘기를 와, 한 번 나오기 시작하니까 또 다른 데서 기회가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이러면서 이 친구의 어떤 사상이나 철학이나 가치관이나 자기 나름대로의 인생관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신해철은 팬덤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. 신해철 팬덤도 굉장히 깊어.